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사 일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많이 좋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조회수가 어느 많이 올라왔네요. 예. 제가 뭐 점수에 따라서 이렇게 기준을 제시를 했는데, 예, 기준이 되시는 분들은 예, 아직 늦지 않았다고 제가 말씀드립니다. 예, 공부를 삼 개월 이상 했는데도 점수가 안 나왔다고 너무 그 낙담하실 필요 없습니다. 예, 사고력 수업은 말 그대로 사고력을 보는 시험이기 때문에 약간의 그 스킬이 필요합니다. 사실은 예, 전혀 보지 않고 붙는다는 거는 하늘의 별 따기처럼 어려운 거기 때문에 준비를 다 하거든요. 예, 그래서 준비를 어떻게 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에, 정확하게 좀 궁금하신 분들이 많아서 제가 이 영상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남기게 되었습니다. 자, 일품 실력반 합격 프로젝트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품반을 합격하려면 얼마나 공부를 해야 될까? 첫 번째, 그 공부 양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고요. 제가 가르친 학생들 합격 사례에 대해서 어, 어느 정도 제가 머릿속에 있기 때문에 그걸 좀 오픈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초중고 모두 지도가 가능한 남자 선생님 개인 수업으로 해야 되는 이유, 예, 그것도 말씀드리고요. 대면 수업을 꼭 해야 되는 이유, 그 다음에 공부 방법을 바꿔주는 수업이 뭔지, 예, 왜 공부 방법을 바꿔야 되는지, 그 다음에 점프왕 천삼십일 디 삼 페트 올림피아드를 졸업한 공부 방법이 있어요. 예, 그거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경시대 대비 모의고사 어떻게 하는지, 예, 그거 설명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 일품을 합격하려면 어떻게 공부해야 될까 합니다. 일품을 자 합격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일품반을 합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그게 참 딜레마죠. 어려운 문제예요. 일품 대기인 학생들 또는 일품반 대기도 안되고 약간 아깝게 떨어진 학생들 참 억울하지 않습니까? 예, 공부했는데. 그래서 제가 조언 드리는 거는 다음과 같아요. 일단 학생 상태를 정확하게 선생님이 판단을 하셔야 돼요. 예, 일단 지금까지 학원에서 그룹 수업 받은 학생들은 이제 다 개인으로 바꾸셔야 됩니다. 예, 초등 전문으로 하는 개인 과외로 다 하셔야 된다고 보고요. 더 이상 예, 회비 아끼려고 예, 여러 명 있는데 질문도 못하는데 남겨둘 필요가 있나요? 합격이 목적 아닙니까? 그러니까 학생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해 줄 수 있는 선생님을 구하십시오. 그리고 황소 대비 전문으로 구하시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교재 선정 교수법을 반드시 물어보세요. 그리고 맡기세요, 선생님한테. 그리고 과제 관리, 칭찬 잘 해주는 선생님 좋겠죠. 자, 첫 번째 학생 상태 어떻게 파악하는지 알려드릴게요. 학생 사, 상태 파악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첫 번째, 무슨 과정을 선행을 어디까지 했는지, 예. 그 다음에 교재 디딤돌로 했는지 최상위로 했는지 뭘로 했는지, 십일월 입태 시험 점수가 십칠 점 넘는지 이십 점 넘는지 아니면 아예 예? 일 점대인지, 성대경시를 풀었는지 초이만 풀었는지 초삼까지 다 풀었는지, 그 다음에 최상위 하이레벨과 최상위 에세이 매스 마스터 정답률이 어떻게 되는지 그런 것까지 다 물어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만든 모의고사 정답률, 그거는 제가 체크를 할 거고요. 그리고 사고력 문제 선생님이 어떻게 푸는지 그런, 예? 풀이 방법을 알려줄 수 있는지, 개수 세기를 막 임의로 자기 마음대로 세다가 한 개씩 빼먹고 뭐 한 개 넘어가고 이렇게 하는 애들 있잖아요. 그거는 백날 풀어도 똑같아요. 점수가 안 오릅니다. 넘버링을 해가지고 이렇게 하든지 이런 방법을 선생님이 전수를 해줄 거예요. 그걸 배우셔야 돼요. 그리고 초등학생들은 경우의 수 쪽이 많이 약하거든요. 개수 세기 그런 거 잘 하셔야 되고요. 논리적인 학생인지, 그 다음에 문제를 보고 내가 이거를 수식으로 만들 수 있는지 그런 것까지도 다 제가 파악을 합니다. 수업을 하면서. 수업 한 두 번 정도 하면 파악이 돼요. 예. 시험, 대충 교재하고 시험 점수만 봐도 어느 정도 파악이 되고요. 예. 이 정도 질문을 하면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파악이 되고요. 수업을 한번 하면 거의 파악이 될 거예요, 제가. 그런 것이 첫 번째고요. 그래서 학생 상태 정확한 파악이 중요하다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교재는 어떻게 선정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어, 교재는 예를 들어서 디딤돌 기본응용과 센수학 최상위, 최상위를 다 풀었어요. 그리고 사고력 책도 어느 정도 풀었단 말이죠. 근데 점수가 안 나온다 그러면은 아마 이걸 안 했을 수가 있어요. 성대경시나 프리미엄 맥스 또는 제 모의고사, 큐브 수학, 응? 최상위하고 디딤돌만 하지 큐브 수학 잘 안 하거든요. 예. 있는지도 모르는 분도 있고, 그죠?
그리고 어떤 사람은 어려운 것만 한다고 티오티만 막 하시는 학생들이 있는데 그거는 좀 question이에요. 티오티 문제를 제가 봤는데요. 예. 삼 단계를 봤거든요. 근데 좀 문제가 음, 최상위 거의 비슷해요. 최상위랑. 굳이 다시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경우의 수가 좀 강화되긴 했습니다. 예. 그 다음에 복면상이 좀 강화가 됐고, 근데 다 성대경시 문제를 범위를 뛰어넘지 않기 때문에 굳이 티오티를 볼 필요가 있는지 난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점프왕 수학하고 많이 겹치기 때문에 점프왕 수학 또는 최상위 성대경시 묶어놓은 책이 티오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뭐 티오티를 왜 안 풀어주냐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는데 이번에 티오티 본 애도 떨어졌더라고요. 그러니까 뭐냐면 여기 세 가지 리전에 에, 리비히의 법칙을 따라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 책 두 권 보고 여기 안 보거나 그러면 이것 때문에 점수가 나, 낮아지고요. 또는 성대경시만 죽어라고 보고 어, 삼 퍼센트 올림피아드 안 보고 점프왕도 안 봤다. 응? 그러면은 이제 또 거기서 무너지는 거죠. 그래서 왼쪽, 가운데, 오른쪽 이것이 다 골고루 돼 있어야 돼요. 골고루 준비가 돼 있어야지만이 점수가 나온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중등 개념 플러스 유형이라는 건 실제로 중등을 보는 애가 있느냐? 있, 있습니다. 예. 아시겠죠? 예. 그래서 응용 왕수학이 제일 어렵고요. 교과 심화에서는. 그 다음에 왕수학 실력 그 정도 될 거예요. 최상위 사고력도 어렵고요. 알겠죠? 예. 전방수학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를 다 볼 수 있으면은 참 좋은데 그럴 시간이 얘들이 있겠느냐? 예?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애한테 지금 얘가 무슨 반 목표인지 그게 정해지면 여기서 두 권, 여기서 두 권, 여기서 두 권 하든지 단기간으로 한 권씩만 하고 빼든지 그건 제가 판단합니다. 예. 이거 말고도 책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거는 제가 수업 들으면 알려드릴게요. 이건 다 알려진 교재이기 때문에 애 상태를 보고 판단합니다. 근데 확실한 거는 이걸 다 풀고 시험장에 갔는데 일 분 반이 안 나온다 그러면은 문제가 있는 거예요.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풀면 일 분 반 반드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보세요. 최상위 S하고 최상위 S라는 게 삼 최소 삼 다시 이까지예요. 삼 다시 이까지. 예?
다 푸셔야 된다고, 이거를. 빨간색이나 파란색으로 다 푸셔야 된다고. 근데 잘하는 애들은, 실력반 나오는 애들은 파란색으로 다 풉니다. 이거. 황수학 실력까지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근데 최상위 사고력과 응용황수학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이거를 다 풀었다? 그리고 올림피아드도 다 했어. 그리고 성대 영시까지 했다. 그러면은 뭐 일품만 안 나오는 거는 이상한 거죠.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거는. 그건 따로 저한테 문의 주세요. 그렇게 했는데도 안 나왔다 그러면 방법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공부에. 그래서 그 문제점이 뭐냐. 좀 칭찬을 어머니가 혹시 안 해주셨나? 아니면 학원에서 숙제 검사를 빡세게 했는데 애들을 이렇게 좀 틀린다고 막 화내거나 그러지 않았나. 칭찬을 해야 돼요. 칭찬을. 애들은 초등학생일수록 과제양을 처음에는 조금 주고 과도를 정도로 칭찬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애들이 좋아서 하거든요. 그런 원리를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매일 양을 쪼개가지고 알려주셔야 돼요. 응? 밥을 한 번에 삼키면 됩니까? 꼭꼭 씹어서 먹어야죠. 그래야지 소화가 될 거 아닙니까? 소화도 안 되는데 계속 집어넣는다고 학원만 보내고 과외한다고 되겠습니까? 네. 저는 그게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애가 영어학원 있으면 뭐 피아이, 해빗나인 영어학원 다니면 좀 줄이세요. 어? 이월까지는. 주 삼 회면 이 회로 줄이든지 주 이 회면은 과외로 바꾸시든지 이렇게 해서 애가 할 수 있는 자습 시간을 좀 확보하시고요. 숙제 난이도 고려해서 선생님이 완급 조절을 좀 하셔야 될 겁니다. 애 분위기를 보고. 응? 뭐 숙제 잘하면 과자도 사주고 막 이렇게. 응? 어머니 용돈도 좀 더 주고 이렇게. 그러면 잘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항상 그 채찍만 하는 게 아니라 당근도 써라. 예. 애가 코로나 걸려서 아픈데 막 줌 수업하라고 막 등 떠미는 학부형도 있어요. 안 됩니다. 그래서 너무 잘 따라오는 애에게는 더 큰 능력과 칭찬. 응? 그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최상위 구십 점 나와야 되는데 우리 딸 아들이 오십 점이다 그러면은 막 속 터지죠. 그럼 막 어머니가 밥도 안 주고 막 책, 책 집어 던지고 그러지 않습니까 혹시? 네, 그러시면 안 돼요. 그 유전도 있기 때문에 다 인정을 하시고 마음을 비우셔야 돼요. 그리고 전문가한테 맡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래서 일품반 합격하는 세 가지 기술을 제가 알려드렸어요. 첫 번째, 상태 파악을 정확하게 하라. 그 다음에 교재 제가 알려드린 거 착실하게 하고, 그 다음에 뭐 한다? 그렇죠. 칭찬해라, 칭찬. 과제 관리를 좀 해주시고, 과제 관리는 뭐예요? 언제 어디까지, 어, 며칠 몇 시까지 뭐 해야 된다. 에? 매일 양을 쪼개서 하는 그런 숙제. 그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아시겠어요? 너무 쉬운 거 해도 안 되고 너무 어려운 거 해도 안 됩니다. 딱 최상위 S가 딱 좋아요. 자, 그렇게 말씀드리고, 뭐 당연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걸 지키는 건 더 어렵습니다. 다 알고 있죠. 근데 실제적으로 어머니가 그렇게 지키고 있느냐, 그거는 퀘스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만들게 된 거고요. 그리고 초중고가 모두 지도 가능한 남자쌤을 구하셔야 돼요. 일 대일로. 예. 예, 제가 여자쌤 그렇게 하지 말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자쌤들한테만 몰려요. 여학생들. 그리고 점수가 또 안 나오는 게 남자애들은 다 합격인데 여자애들만 떨어지잖아요. 또. 예. 물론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소마필즈에서 잘하는 애들은 다 합격하겠죠. 근데 떨어진 애들도 보면 이유가 있는 거예요. 예. 초, 초등만 여자쌤들은 초등만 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어, 절대 제가 여자쌤 비하하거나 그런 거 아닙니다. 초등만 하려는 여자쌤은 초등 수업만 한다고요. 초 일, 이, 삼만. 근데 실제 황소 문제가 초 일, 이, 삼만 나온다고 하지만 사고력에 깊이 있는 문제들은 큰 수도 나오고요. 막 공을 몇 개 써, 아홉, 구, 구, 구 하는 문제 있었잖아요. 그것도 응? 공을 몇 개 써가지고 몇 개냐, 자릿수가 막 이십 짜리고 그런 문제도 나왔지 않습니까? 그리고 막 지수법칙으로 푸는 사람도 있고 하는데, 어쨌든 사고력이 확장되기 위해서는 선행은 좀 필요해요. 사실은 사 다시 이까지는 저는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중학교, 고등학교 개념도 잠깐 끌어올 수도 있는 것이고, 수열 같은 거, 규칙 찾기. 예. 등차 수열만 나오는 게 아닙니다. 계차 수열도 나올 수가 있고 군수열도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거는 실제 수학, 예? 원에서 없어진 개념인데도 그것도 아직도 어, 시험에 나올 수가 있, 단 말이죠. 그 다음에 뭐 쥐가 뭐 치즈를 찾는데 뭐 치즈가 어디 있는지 몰라서 찾는데 몇 가지가 있느냐, 치즈 찾는 방법이 뭐 이런 문제도 나왔다고 하는데, 어쨌든 새로운 문제가 계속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문제집만을 고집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 어머니들도 기존의 방법을 선생님, 학원, 교재 다 바꾸셔야 된다는 거죠. 왜? 그렇게 해서 그 점수가 안 나왔기 때문에 문제가 있는 거라는 거죠. 그 팩터가 뭔지는 정확하게 제가 봐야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여학생들은 남자 선생님한테 배우지 않기 때문에 그 남자가 하는 사고에 대한 거를 잘 못 배우거든요. 접할 겨를이 없죠. 그리고 여, 여자 선생님은 또 이제 학원이 유명하다 보면은 그룹으로 자꾸 몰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해, 봐줄 수 있는 게 없어요, 사실은. 그래서 어떤 선생님 보면 여자 선생님인데 막 시간당 막, 응? 십오만 원, 막 십칠만 원 이렇게 하시는 분도 제가 봤습니다. 예. 그렇게까지 올라갔어요, 가격이. 예. 근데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가 있을까요? 굳이 여자쌤 찾으려고. 예. 초전, 초등 남자쌤을 구하기 어려운 이유는 제가 말씀드릴게요. 대부분 남자쌤들 공대생 또는 뭐 의대 출신들은 대부분 의사 하시고요. 공대 출신 삼성전자, 하이닉스 가 있습니다. 다 전부 다 연구원입니다. 예. 취업이 안 돼가지고 과외 선생으로 빠진 선생님들, 그런 선생님들은 이제 남아있을 텐데 대부분 고등부로 남아있죠. 왜냐면 최근에 공부한 게 기억이 오래 남으니까. 중등부만 해도 여자쌤이 많아요. 중간 정도. 그래서 중등, 초등부만 하고 고등까지 또 가능한 여자쌤이 있을까? 예, 매우 찾기가 힘들죠. 그래서 대치동에 유튜브 보시면 많이 있어요. 예? 그 원장님한테 다 몰리지 않습니까? 그러면 선생님 바빠가지고 애들 개인 수업을 해줄 수가 있을까요? 없죠. 그러니까 애들 관리가 이제 어려운 거예요. 그러면 악순환이 돼서 학기가 못하는 것, 것으로 귀결이 나는 겁니다. 자꾸 여자쌤을 몰리니까. 그래서 수학 공부는 남자쌤도 배워라 라고 제가 음, 계속 말씀드려요. 그 다음에 수학 사고력 학원을 줄이시고 개인과의 에, 경력 십 년차 이상 선생님 구하세요. 대학생 안됩니다. 대학생도 못 푸는 문제가 나왔을 거예요, 항상. 그리고 아직도 다섯 명 이상 그룹 입퇴를 준비하고 계시나요? 예. 안됩니다. 입퇴 준비는 무조건 일 대일, 일 대삼, 이 인 아니면 일 인으로 하세요. 무조건. 삼 인도 좀 많긴 해요, 사실. 그래서 개인의 역량을 완벽하게 파악한 다음에 강점은 더 강화해야겠죠. 그 다음에 약점을 커버하는 수업으로 가야 돼요. 그냥 노멀하게 이거 어떻게 푸는지, 모의고사 어떻게 풀지, 그게 아닙니다. 강점을 어떻게 하라? 강화하라. 응? 그 다음에 중간이고 노멀한 문제는 더 이상 가치가 없어요. 이제 죽은 문제라고 보죠. 네, 그러면 그렇게 수업을 해서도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실시간으로 선생님 약점을 체크하면서 즉석에서 문제를 선생님이 만들 수 있어야 돼요. 선생님이. 응? 그 정도의 노하우가 있는 선생님을 찾으셔야 됩니다. 지저분한 고등수학 중등심화 문제 가져와서 하는 문제, 그런 거 나오겠습니까? A급, A단계 이런 거 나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시간만 날리죠. 그래서 현명하게 대처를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네, 공부 방법 알려드립니다. 자, 공부 방법을 바꿔야 된다. 자, 어떻게 되겠어요? 공부 방법 어떻게 하면 바꿀 수 있을까요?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기존에 지금 애들이 어떻게 공부를 했는지. 응? S학원, F학원, 무슨 M학원, C학원 많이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거 공부하고 나서 다 복습을 했습니까? 애들이? 네. 거의 못했죠. 숙제만 딸랑 했을걸요. 복습을 안 했을 거예요 아마. 근데 집에 와서 보면 어 이거 시험에 비슷한 게 나왔는데 그렇게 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복습을 그 복습하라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예습 복습 필수다. 응? 예습은 바라지도 않습니다. 복습만 확실하게 하라는 얘기죠. 예, 숙제만 딸랑 하지 말고. 예, 숙제만 딸랑 한다는 게 뭔 소리예요? 그냥 그런 거예요. 그 그래서 삼 퍼센트 올림피아드를 했다. 그러면 숙제가 나오잖아요. 그럼 숙제만 딸랑 하는 거죠. 그 다음 수업 전에. 근데 그게 아니라 그날 문제를 선생님이 풀어줬을 거 아닙니까? 그 풀어준 문제를 다시 풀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것으로 만드는 과정, 왜 풀이 과정이 이렇게 되는지를 체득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설마 니네들이 풀고 모르는 거 질문에 이런 식으로 하는 수업은 하면 안, 안 되시는 거 아시죠? 예, 절대 안 됩니다. 애들은 그래도 인풋이 있어야지 나오는 게 있기 때문에 인풋도 없는데 자꾸 꺼내는 수업, 테스트 위주의 수업 절대 안 됩니다. 실전 문제 모의고사 풀이반. 그래놓고 애들 가다 놓고 애들 괴롭히고 나서 응? 선생님 다 외워가지고 문제 풀어주고 그거 안 됩니다. 의미가 없어요. 예. 그래서 아는 문제도 다시 한번 책을 전반적으로 푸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당장 최상위 S는 최상위를 사세요. 삼 다시 일, 삼 다시 이 네 권을 사가지고 Math Master하고 최상위 S의 Math Master하고 하이 레벨 한번 딱 풀어보시라고요. 그럼 정말 우리 애가 구십 점이 넘는지, 평균이 구십 점이 넘으면 일품반 합격 안 할 수가 없어요. 사실은. 아시겠죠? 네. 구십 점이 안 된다, 턱없이 모자란다 그러면은 공부 잘못한 거예요. 다시 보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천삼십일 초급 에이비씨디 중에서 저는 어, 개인적으로 천삼십일 어, D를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그 경우의 수거든요. 경우의 수 확률 통계이기 때문에 그쪽이 좀 애들이 많이 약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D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물론 A, B는 쉽죠. 근데 규칙 배찾기 애들 잘합니다. 요즘엔. 예전에는 규칙 찾기 못했는데 요즘엔 잘해. 오히려 어? 수연산 이쪽 너무 잘하고 B하고 D를 해야죠. B하고 D를 하시는 게 좋고, 시간 없으면 D만 해도 괜찮아요. 그래서 저 이월 입퇴 오는 애들은 D로 내가 해줍니다. 근데 거기다가 플러스 제가 추가를 더 문제를 과제를 드릴 거예요. 그걸 하시면은 합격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니까 그걸 하시면 됩니다. 그거는 제 수업 들으시면 알려드릴게요. 그 다음에 한 달은 D로 하고 나머지는 좀 모의고사 위주로 할 건데, 일단은 공부양을 좀 두 배로 늘리셔야 돼요. 공부양을 두 배로 늘리지 못하면 학원을 다른 학원을 빼서라도, 아시겠죠? 공부를 좀 늘리셔야지. 안 그러면은 계속 똑같습니다. 뭐가 똑같냐면요, 그 점수가 안 오른다고요. 계속. 아시겠죠? 그래서 공부양을 좀 두 배로 늘리셔라. 그 다음 점프왕 천삼십일 디 아까 전에 설명했지만 어, 자세히 좀 설명을 드릴게요. 어, 점프왕 수학이 레벨 삼, 사 위주로 풀었을 때 정답률은 팔십 퍼센트로 제가 봅니다. 그러면 일 분 반 정도는 나올 수가 있어요. 정말입니다. 예. 그리고 지금 당장 점프왕 삼 다시 일, 삼 다시 이 사서 세종에 풀어보세요. 그래서 팔십 점이 넘는지 확인하시고, 넘는데 우리 아들이 일 분 반 안 나왔어. 그러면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사고력에 문제가 있는 거겠죠. 교과 심화는 잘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세 개의 문제 집 스타일을 제가 유형을 말씀드렸죠. 어, 왼쪽에 있는 게 교과 심화고, 가운데 있는 게 사고력이고, 오른쪽에 실전 문제다. 그래서 교과만 잘 돼도 안 되고, 사고력만 잘해도 안 되고, 실전 문제도 안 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네. 자, 그래서 실전 문제 위로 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점수가 안 나왔다. 그럼 공부 방법이 바뀌었다고 지금 말씀드렸죠. 선생님 교체하라. 응? 교재 교체하고 새로 다 풀어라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어, 개념을 곱씹으면서 푸는 것의 중요성, 그죠? 왜 이게 이렇게 풀려야 되는지 개념을 알고 푸는 거하고, 그냥 이거는 선생님이 어떻게 푸는 거예요? 이렇게 푸는 거죠? 어, 그러면 다음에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풀게요 라고 했는데 다음에 그 문제가 안 나옵니다. 그럼 아무 소용이 없겠죠. 자꾸 풀이법을 암기하려고 하면 망하는 거죠. 응? 그래서 초급 공부만 제대로 해도 일 분 반을 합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틀린 거 그냥 넘어가시죠? 다시 풀면 반드시 또 틀려요. 그 다음에 삼 패 올림피아드 전부 다 할 필요가 없어요. 일, 과정만 해도 충분히 제가 일 분반 나왔고요. 예, 심화반도 나왔습니다. 결국 선생님의 능력이 크리티컬하다. 예, 그게 중요하고, 더 이상 그룹과에 또는 여자쌤한테 했는데 안 되면 포기하라. 남자쌤은 옮겨라. 응? 제가 말씀드리죠. 강력하게. 이렇게 말하면 또 여자쌤도 기분 나빠하실 수 있지만 저는 제 의견을 말하는 겁니다. 그 다음 경시대비 모의고사 풀이. 이건 뭐냐, 제가 만들었어요. 그래서 출제자 의도를 파악해가지고 적중률 높은 문제를 제가 모의고사로 제시를 할 거예요. 이거는 제 수업을 들은 사람만 할 수가 있고요.
방정식으로 막 푸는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초등식 풀이법을 정확하게 지도합니다. 우기기, 가정하여 풀기 뭐 이런 거 있죠. 그래서 왜 그렇게 되는지 대한 설명까지도 제가 해드리고요. 실전에 이걸 써먹을 수 있을 정도로 제가 연습을 시켜드립니다. 그래서 어, 아래 번호로 문의 주시면은 제가 상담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